채우기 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채우기 핸들은 여러분이 셀 포인터를 클릭을 했을 때 이 셀 포인트 오른쪽 아래에 그 조그만 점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이 조그만 점을 우리가 채우기 핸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숫자가 입력되어 있을 때 채우기 핸들에 마우스 포인터를 위치하게 되면 하얀 십자 모양에서 검은 십자 모양으로 바뀝니다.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쭉 끌게 되면은 숫자가 복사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 오른쪽에 아래 보시게 되면 채우기 핸들 자동 채우기 옵션이라는 단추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자동 채우기 옵션에서 목록 단추를 클릭을 하시고 현재 셀 복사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가 단순하게 복사가 되어 있는데 연속 데이터 채우기라는 걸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일씩 자동으로 증가되어서 채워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문자의 경우입니다. 문자에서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끌게 되면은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러분이 엑셀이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의 어떤 개념을 알고 있는 건 아니고요. 사용자 지정 목록을 만들어 주게 준 것을 갖다 불러다 쓰는 경우입니다. 다음에 어, 사용자 지정 목록을 만드는 것도 배워보실 건데 일단 자주 사용되는 반복되는 이렇게 요일이나 이런 월, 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증가되어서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. 이제는 숫자와 그 문자가 섞여 있는 경우입니다. 숫자와 문자가 섞여 있는 데이터를 아래로 끌게 되면은 숫자는 증가하고 문자는 복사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